광주 시민들께 너무나 미안하고 너무나 부끄럽고 독재자의 후예가 아니라면 오일팔을 다르게 볼 수가 없습니다.
우리를 겨냥한 것이다. 화합과는 거리가 멀다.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알고 있어서 다행이네요. 그럼 자기들 지적하지 누구를 지적하겠어요? 자기들이 독재자 후예지 누굽니까? 알기는 잘 알았어요. 지금 사십 주년을 앞두고도 과연 한국당이 황교안 대표가 변하지 않으면은 똑같은 사십 주년이 될 것이다. 광주를 가려면요, 불 지르러 가서는 안 돼요. 불을 끄러 가야지. 지금 불을 지르고 다니잖아요. 응? 민생 탐방. 가장 강력한 야당의 민생 탐방 장소는 국회입니다. 황교안, 한국당의 그러한 못된 역사관에 대해서는 면죄부를 주려고 해서는 우리나라가 한 발자국도 갈 수 없습니다.
아, 황교안 대표와 악수를 하지 않는 걸 가지고 유시민 지령에 따른 행동이었다는 것을 알았다.
그 악수 그걸 가지고 찌질이처럼 영부인들이 다 악수 안 합니다.
네.
이 공당이 할 일은 안 하고 국회는 버리고 시대정신은 망각해서 오일팔을 짓밟으면서 그 자꾸 하는 걸 보면은 역시 참 소인 정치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악수를 할 자기가 준비돼 있나요?
대선 언제 출마합니까?
딱 부러진 분이 왜 자기 앞길을 이렇게 명확하게 저 결정을 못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.
원래 자기 머리를 못 깎아요. 네. 그러니까 남이 깎아달라는 거예요.
재밌게 정치를 복귀하고 계신다. 유시민 이사장은 정치 복귀, 대권 후보로 성큼성큼 걸어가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저는 대통령 후보 나오기를 간곡히 바라고 있고 이 방송을 통해서 보시면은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 분 중에 지금이라도 좀 손을 잡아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?
그래도 문재인 대통령이 성공을 해야 대한민국이 성공을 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남북관계나 북미관계 또 경제 문제를 위해서 손을 꽉 잡고 싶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렇지만 문제는 김정은 위원장입니다. 지금 현재 일체 하노이 회담 후 안 하고 있는데 김정은 위원장이 속 좁게 그냥 배짱 낼 게 아니라 이러한 때는 같이 손잡기 위해서도 풀어나가기 위해서도 방북을 허락해야 된다.
그러니까요. 네. 네.